2차 방정식의 한 근을 알려줬으면 일단 얘를 먼저 대입해야 돼요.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누굴 구할 수 있어? A 구할 수 있겠지? 4 빼기 2a 더하기 a 더하기 1은 0이다. 마이너스 a가 더해서 이항하면 마이너스 5가 되니까 a는 5가 된다. 그럼 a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0이고요. 2는 4, 2a 1은 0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는 5, 마이너스 5x, 5 더하기 1은 6. 그래서 x 빼기 2, x 빼기 3은 0으로 인수분해가 되지요. X는 2라고 했으니까 다른 한 근은 뭐가 된다? X는 3이 된다. 따라서 5와 3을 더하면 8이 되더라.